다음 에피소드로 이어지는 따뜻하지만 혼란스러운 과정에서 승효는 밖에 서서 문을 바라보며 배고프다고 농담을 하면서 그의 조급함을 간신히 감추고 있습니다. 석류는 개의치 않고 대수롭지 않게 한마디 던지며 특별한 계획을 기대하지 않았다는 신호를 보냅니다. 그들이 만나는 순간부터 그들 사이에는 말하지 않아도 느껴지는 긴장이 맴돕니다. 늘 예리한 승효는 무언가 잘못되었음을 감지하고 그녀와 엄마 사이에 또 다른 싸움이 있었던 게 아닌가 싶어 은근히 떠봅니다. 그러나 석류는 무심한 태도로 대화 방향을 돌리며 이를 대수롭지 않게 넘깁니다. 승효가 함께 식사하자고 제안했지만 석류는 여전히 거리를 두고 있으며 방어 태세를 쉽게 풀 준비가 되지 않은 듯한 회의적인 눈빛을 보입니다. 마침내 그들이 앉아 식사를 하게 되었을 때 승효는 그녀가 피곤해 보인다며 죽이 완벽한 치료제라고 제안하면서 그의 사려 깊고 장난기 있는 성격을 자연스럽게 드러냅니다. 이미 예민해진 석류는 단순한 음식의 한 끼를 낭비했다며 짜증을 숨기지 못합니다. 하지만 첫 입을 먹는 순간 그녀의 놀라움이 번지며 짜증이 사라지고 기쁨을 표현하게 됩니다. 승효는 자부심 넘치는 미소와 유머가 담긴 눈빛으로 그녀의 반응을 주의 깊게 지켜보며 거의 스스로에게 만족해합니다. 그는 자신이 무엇을 하는지 정확히 알고 있었다며 그녀를 어디든 데려가지 않을 것이라고 장난스럽게 말합니다. 석류가 처음에는 투덜댔지만 결국 죽을 즐기게 되는 이 절정의 순간에 승효는 만족스러운 미소로 그녀를 바라보며 그의 재미와 애정이 그의 눈에 분명하게 드러납니다. 이러한 다정하고 장난스러운 교환은 다가올 감정적 폭풍전의 상쾌한 휴식 시간을 제공하며 현준의 석류에 대한 제안이 그들의 미래를 긴장감에 휩싸이게 할 중요한 순간을 준비합니다.